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재앙과 심판의 내용들을 구분을 할 때 크게는 두 부분으로 구분을 하는데요. 오늘 10장 읽었는데 9장까지를 환란의 중반부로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11장 15절부터 이제 후반부로 이제 그렇게 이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함께 읽었던 10장하고 또 11장 1절에서 14절까지는 마치 그 중간에 삽입된 이제 그러한 내용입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앞의 재앙과 뒤의 재앙을 또 연결해주는 그런 내용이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읽다 보니까 그 재앙과 심판이 점점 가중되고 더 심해지는 것을 보는데 마치 10장에서는 잠시 쉬었다 가는 그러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과연 오늘 10장에는 어떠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또 재앙이 있는가 이렇게 살펴보면 1절을 보겠습니다. 1절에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이게 보면 한 천사가 나타났죠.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계속 읽다 보면 천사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천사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름답고 또 거룩한, 또 뒤에 날개가 달린 그런 천사를 우리가 딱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천사는 어떤 천사냐면 힘센 천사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등치가 좋은 장사 같은 그런 천사가 나타났는데 그 모습이 어땠냐면 구름 옷을 입고 얼굴은 해같이 빛나고 그 발은 불기둥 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그것을 만약에 그림으로 이렇게 이미지로 이렇게 그린다면 아마 아이들이 읽는 그 판타지 소설에 나오는 그런 캐릭터처럼 그렇게 보일 것입니다. 예쁘고 귀여운 천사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힘센 천사, 용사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과연 이 신비한 천사는 어떤 천사인가? 왜 갑자기 이 힘센 천사가 등장을 했는가? 오랫동안 학자들이 이제 많은 이 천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많은 논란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어지는 2절, 3절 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죠. 일단 보시면 2절, 3절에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를 외치니 그가 외칠 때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다. 지금 이 힘센 천사 손에 뭐가 있냐면 작은 두루마리 책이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 발은 바다에, 한 발은 땅에 이렇게 딱 딛고 서서 사자같이 큰 소리로 막 으르렁거렸는지 막 소리를 질렀는지 마치 그 소리가 일곱 우레와 같다. 천둥 소리 있죠? 그런 소리와 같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과연 이 신비한 천사가 과연 어떤 천사인가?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손에 두루마리 책이 있으니까 예수님이다 이렇게 말한 학자들도 있습니다. 근데 좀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게 사실 천사면 천사고 예수님은 예수님이지 성경에 예수님을 천사라고 표현하고 비유한 내용은 없거든요. 때문에 이 천사는 그냥 천사이죠. 예수님일 수가 없죠. 또 어떤 학자들은 이 힘센 천사라고 하니까 여기서 말하는 힘센이라는 말은 천사 중에서도 으뜸이 되는 천사다. 그러면 어떤 천사 있어요? 가브리엘 천사 있죠? 예수님의 수태고지를 했던 가브리엘 천사. 그 천사가 마지막 심판 때 또다시 나타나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의 대행자로서 그렇게 심판자의 모습으로 기록됐다. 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정확한 내용은 알 수가 없죠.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신비한 책입니다. 때문에 사실 세상의 심판과 마지막 재앙도 신비한 일이죠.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고 인간의 지성과 이성으로 사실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사건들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자꾸 인간적으로 이해하고 짜맞추려고 할 때 그 본 뜻과는 달라지는 그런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굳이 그것을 이해하려고, 우리는 항상 뭔가를 이해하려고 사실 하잖아요. 그런데 영적인 것은 말 그대로 영적인 것으로 그냥 우리가 남겨두면 됩니다. 이것을 굳이 이성적인 잣대로 우리가 해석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힘센 천사나 신비한 두루마리 책이나 일곱 우레소리나 다 초자연적인 것이고 신비한 소리들이기 때문에 이것을 신비한 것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오늘 요한도 어땠냐면 희한한 이런 천사의 모습을 보고 그런 신비한 소리를 들으니까 4절에 뭐라 그랬냐면 그것을 기록을 하려고 지금 요한이 그럽니다. 4절 보세요. 일곱 우레가 말할 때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요한도 희한한 소리를 들으니까 야, 이거 적어놔야 되겠다 그랬는데 뭐라고요? 기록하지 말라. 그렇게 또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우리의 이성과 경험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러한 소리, 또한 그러한 사건이기 때문에 신비한 소리로 그냥 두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어지는 또 8절에 보니까요, 또다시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죠. 어떤 음성입니까? 8절 보시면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아까 그 천사의 손에 두루마리 책이 있었다고 했죠? 근데 하늘에서 음성이 뭐라고 들렸냐면 요한 사도한테 그 책을 네가 가져가라 이렇게 지금 말했다는 거예요. 이어지는 9절도 보시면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이번에는 이제 요한이 그 책을 달라고 하니까 뭐라고요? 이 책을 받아 먹어라. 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이 어떻게 했습니까? 10절에 그것을 갖다 먹었다. 이렇게 지금 이제 말씀이 나옵니다. 근데 입에는 너무나 꿀같이 달았지만 먹은 후에는 배에서 쓰게 되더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를 의미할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신비한 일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또 이해하려고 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먹으라고 해갖고 먹었나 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는데, 여기 이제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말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먹었다, 받아 먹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예레미야도 그렇고 시편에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는다는 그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이것은 여러분, 뭔가를 내가 먹으면 어때요? 그게 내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음식을 먹을 때 음식이 내 안에 들어오고 내 안에 저장되고 그것이 영양분이 돼서 내 몸에 좋은 영향력을 주고, 마치 하나님의 말씀, 그 두루마리 하나님의 비밀이 적혀있는 그 책을 받아 먹었을 때 그것이 내 안에 머물게 되고 또 내 안에 저장이 되고 또 내가 그것으로 내 자신을 채울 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충만해지는 그런 역사를 상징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하라고 하셨냐면 이유가 있었어요. 11절 보세요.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즉 요한 사도에게 이 말씀의 선포, 또 복음의 증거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 말씀을 받아 먹어라, 그 두루마리 책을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말씀을 읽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보기도 하고 하지만 사실 우리가 음식을 먹는 것처럼 사실 우리는 말씀을 먹는 거거든요. 영적인 양식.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먹을 때 여러분, 그것이 나에게 복이 되고 또한 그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 요한 사도에게는 그거 외에도 또 다른 사명이 그에게 주어졌는데, 그 말씀을 받아 먹으라고 했던, 두루마리 책을 받아 먹으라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많은 백성, 나라, 방언, 임금들에게 예언하여 하리라 그랬어요. 그 말씀을 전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지금 세상이 끝이잖아요. 종말이고 심판의 때인데 다시 복음을 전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이렇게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시 한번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이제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지 않은 그 요한계시록 앞에 나왔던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받지 못한 그 죄인들을 한순간에 다 심판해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계속 지금 말씀을 읽는 것처럼 재앙이 어때요?
계속 점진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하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한 번에 그 대접을 다 쏟아버리시고 그 나팔을 한 번에 불어버리시고 그 인을 한 번에 다 열어버리실 수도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인을 떼고 한 번씩 한 번씩 나팔을 불고 또 대접을 하나씩 하나씩 부으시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기회를 주시는 거죠. 심지어는 심판의 진행 중에도 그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주님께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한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떤 이유도 핑계도 될 수 없겠죠. 왜? 하나님이 심지어 마지막 심판이 진행될 때까지도 이러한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데, 기회를 주시고 또 기회를 주시고 또 기회를 주셨는데 여전히 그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고 말씀과 복음을 거절했다면 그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섰을 때 그 누구도 그 심판을 모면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심판의 자리에 서는 자가 아니라 늘 승리의 자리에 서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늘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또 요한 사도처럼 늘 하나님의 말씀의 책을 받아 먹어서 그것이 내 안에 머물고 또 내가 늘 말씀을 간직하고 품는 말씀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